안녕하세요, 폭풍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테일즈런너는 정말 오래된 게임이죠. 테런을 한 번쯤 해봤던 사람들에게는 이 게임에 정말 많은 추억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공원 한번 들어가려면 엄청난 로딩에 하염없이 공원 꿀팁을 보고 있었던 경험도 있을 거고, 한 번쯤은 힘이 센 빅보에게 치이기 싫어 빅보를 강퇴하거나 빅보라서 강퇴당한 경험도 있을 겁니다. 또 누군가는 랭킹 1위 한번 이겨보겠다고 열심히 게임을 했는데 방에서 쫓겨났던 기억도 있을 거고, 서바이벌에서 간지나는 불꽃 풀세트를 러플에 끼고 자존심을 건 컨트롤 싸움도 해봤겠죠. 늘 그런 모습일 것 같던 테일즈런너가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 둘씩 변하기 시작했고, 테일즈런너는 지니 퓨리 시대, 엘리트 삐에로 시대, 흑호 드래곤 시대, 분노 아연 시대, 로드나이트 시대, 스윗드림 레젠셋 시대, 부스터 시대, 대체증 시대를 거쳐 지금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더 이상 테런 예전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겠죠. 그래서 테일즈런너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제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제일 먼저 2009년도입니다. 2009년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9주 연속 업데이트죠. 이걸 기억하는 분들이 있을까 싶기도 한데, 당시 신맵 알리바바 업데이트, 근본 캐릭터 카이 업데이트, 극강의 간지를 자랑하던 데빌 엔젤 연금 업데이트, 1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걸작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신맵 피터팬 업데이트, 라이센스의 원조, 모든 유저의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켰던 서바이벌 미션의 등장, 획득한 순위를 볼 수 있었던 엠블럼 업데이트, 단순한 레이싱 게임에서 선보였던 보스전, 보스 트레이닝 업데이트, 진짜 지금 봐도 거를 타산이 없는 업데이트들이죠. 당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성장했다고 테일즈런너 측에서 감사 인사를 직접 썼을 정도로 갓겜 시절이었죠. 제가 생각하는 2009년도 베스트 업데이트는 카오스 전쟁인데요. 사실 테일즈런너를 단숨에 메이저 게임으로 끌어올리는 업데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릴 때 봤던 데빌 엔젤 세트는 간지 폭풍 그 자체였습니다. 아직까지도 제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네요. 2009년도 상반기에 진행됐던 오프라인 행사는 용산 전자랜드에서 진행됐었고, 이 행사에서 블루 트로피잉을 건 리그 뉴 히어로가 진행됐습니다. 2009년도 하반기에 진행됐던 오프라인 행사는 세텍에서 열렸으며, 이 행사에서 진행한 리그는 다크블루 트로피잉을 건 리그 히어로 마스터즈입니다. 다음은 2010년입니다. 2010년은 테런 밸런스 붕괴의 초석이 된 아린의 연금을 업데이트한 시즌인데요. 추가적으로 지금의 착지 대시 지속시간 증가, 착대 성공시간 증가라는 개념의 원조격인 님프의 요정신과 요정의 신발이 등장하게 되죠. 2010년은 본격적으로 기존 아이템 능력치보다 더 뛰어나거나 혹은 특별한 능력치가 나오던 시기인데요. 이때 퀴즈 채널이 처음 나왔었고 동물 레이싱이 추가됐었죠. 테일즈런너가 순수 레이싱 게임에서 컨텐츠를 확장해 나가던 시기인데요. 당시에 만렙이 엔젤윙에서 썬더윙으로 확장됐습니다. 2010년 하반기에는 대운동의 러브벨트 진행, 그리고 KK 체인지와 콜라보, 당시 신맵 업다운 블록 노멀, 네버엔드 블록헬 업데이트, 그리고 기존에 있던 패밀리라는 개념을 없애고 길드 시스템 출시, 카라와 콜라보, 레어닉 대량 방출, 신캐릭터 유키 업데이트, 세뇌당한 문화오빠 출시와 동시에 테런 최초이자 마지막 공식 세뇌 리그가 진행됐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2010년도 베스트 업데이트로는 역시 세뇌겠죠? 사실 제가 세뇌 자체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도일을 제치고 테런 역사상 가장 많이 플레이된 맵이라고 테런 측에서 공표했을 정도로 테런을 갓겜 구도에 올려놓은 맵 중 하나이기 때문이죠. 개발자분들도 세뇌 맵을 개발한 것에 대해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2010년에 진행됐던 행사로는 2010년 상반기 목동 방송회관에서 열린 드림 파티가 있으며 이 행사에서는 블랙 트로피잉을 건 리그 드림 마스터즈 결승전이 진행되었습니다. 2010년 하반기에는 코엑스에서 진행된 이파티가 있습니다. 다음은 2011년입니다. 2011년은 본격적으로 연금 아이템들의 능력치가 상향 평준화가 되던 시기인데요. 흑호, 드래곤펫의 시너지, 아렌의 연금과 드래곤펫의 시너지 덕에 본격적으로 분노 메타가 시작되었고 삼떨 루트가 마구 쏟아져 나오던 시절이죠. 그리고 길드 시스템이 미친듯이 활성화되던 시기입니다. 당시 진행된 주요 이벤트는 보스를 잡는 카오스 아마겟돈, 신트윙이었던 레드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건 리그, 나는 런너다와 우리는 길드다, 테런 얼짱을 뽑는 이벤트, 나는 얼짱이다, 오렌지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건 리그, 잃어버린 설계도, 옐로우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건 리그, 테런 육상 대운동회, 그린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건 리그, We Are the Heroes. 2011년 말에 30인 보스 모드로 진행됐던 카오스 대반격이 있습니다. 주요 업데이트로는 드래곤 업데이트, 쿠로 출시, 길드전 업데이트, 아이스 넷맘 업데이트, 잊혀진 천사신전 업데이트, 냉기의 얼음 산맥 업데이트, 장난감 협곡 업데이트, 올스텝 8짜리 스페셜 캐릭터였던 하루 업데이트가 있는데요. 2011년 베스트 업데이트는 두말 할 것도 없이 길드전이겠죠. 2021년인 지금까지도 꽤나 흥한 컨텐츠로 평가받고 있고 인기 있는 모드입니다. 당시 진행된 행사는 양재동 AT센터에서 진행된 유저 간담회가 있습니다. 다음은 2012년입니다. 2012년은 테일즈런너의 마지막 전성기죠. 2012년 한 해만큼은 정말 갓겜이었지만 당시 진행된 뇌절 밸런스 패치는 기존에 즐기던 유저들을 떠나게 하기에 충분했죠. 이때 갓겜 모드의 테일즈런너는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에게 추억 속의 테일즈런너 하면은 제가 지금부터 말할 2012년도까지일 것 같네요. 당시 진행된 주요 이벤트로는 케로로, 미스에이, 스폰지밥과 콜라보, 러브배틀 시즌2, 런닝맨 이벤트, 블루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건 리그, 테런 1차 챔피언십, 다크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건 리그, 테런 2차 챔피언십, 개발자 페스티벌의 시초, 개발자 블록맵 콘테스트. 당시 주요 업데이트로는 지금 테일즈런너가 코디 게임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아바타 시스템 업데이트, 아벨 업데이트, 달콤한 과자수 업데이트, 피리 부는 사나이 업데이트, 하루 정규 캐릭터로 출시, 블럭믹스 시리즈 업데이트, 최초 레이드 시스템, 아누비스 업데이트, 최고 스탯 15로 확장, 아이템전 2 출시와 동시에 진행됐던 테일즈런너 시스템 리뉴얼이 있습니다. 당시 패치했던 시스템 리뉴얼 그대로 2021년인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데요. 뭐 이 패치로 인해 맵도 쉬워지고 대시도 빨리 차고 뒤통수에서 떨어지면 앞에서 나오는 리스폰도 추가되고 뉴비와 고수의 격차를 줄이려는 시도는 좋았었죠. 이렇게 좋은 점만 나열해보니 좋아 보이지만 나쁜 점이 더 많았던 패치입니다. 근데 여기서 더 이야기하면 주제가 바뀔 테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이, 너무 열받지 마.
2012년 베스트 패치로는 아바타 보드 업데이트를 뽑겠습니다. 지금 코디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이유가 이 아바타 시스템 업데이트의 덕이죠. 당시 진행됐던 행사는 2012년 상반기 양재동 AT센터에서 열린 테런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테런 최초 월드 챔피언십 출전권을 걸고 진행된 K챔피언십이 있습니다. 2012년 하반기에는 테런 부산 지스타에서 다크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건 리그 테런 2차 챔피언십이 진행됐습니다. 다음은 2013년입니다. 사실 2013년은 그렇게 기억에 남는 게 없는 시즌인데요. 300일 변신 캠페인이라고 해서 인터페이스를 바꾸고 해상도를 확장하는 새로운 시도를 계속해서 한 걸 보면 당시 낡았던 테일즈런너를 개선하는 데 주력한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주요 업데이트는 베라 업데이트, 손오공 업데이트, 노블레스 삐에로 업데이트, 이달의 뽑기 업데이트, 랭킹 히어로 업데이트, 변신 캠페인 슈퍼점프 업데이트. 당시 주요 이벤트로는 테란 3차 챔피언십과 4차 챔피언십, 제2차 얼짱대회였던 리그 오브 얼짱, 카오스 리턴즈, 서유기 이벤트, 영웅전 이벤트가 있습니다. 당시 진행한 행사로는 신도림에서 퍼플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걸고 진행된 테런 3차 챔피언십, 실버 크리스탈 트로피잉을 걸고 진행된 테런 4차 챔피언십이 있습니다. 사실 2013년은 와, 이건 진짜 개쩌는 업데이트다 라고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2013년 베스트 업데이트로 영웅전 업데이트를 선택하겠습니다. 당시 많은 분들이 재밌게 즐겨했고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그리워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이죠. 다음은 2014년입니다. 테런 운영이 나우콤에서 스마일게이트로 넘어갔던 시기며 본격적으로 테런이 레이싱 게임에서 방향을 틀어 템파밍, 코디 룩덕, 레이드 등 다양한 방면으로 컨텐츠를 확장하던 시즌이죠. 주요 업데이트로는 히든러프 출시, 오즈의 마법사 업데이트, 판도라 레이드 업데이트, 신캐릭터 시오 업데이트, 로도나이트 복장 업데이트, 만렙 확장. 주요 이벤트는 2014년 썸머리그, 여름방학 판도라 원정대, 윈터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당시 진행한 행사는 세택에서 진행된 테일즈런너 9주년 축하 행사가 있었으며 9주년 축하 행사에서 테일즈런너 썸머리그 본선전이 진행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2014년도 베스트 업데이트는 판도라 업데이트입니다. 사실 판도라와 히든러프 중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도 당시에 히든러프는 캐시 캐릭터인 거 빼곤 메리트도 없었고 거들떠보지도 않던 캐릭이었죠. 반면에 당시 시오, 판도라 업데이트로 인해 유입된 유저가 엄청나게 많았었기 때문에 베스트 업데이트로 판도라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2015년입니다. 테일즈런너 10주년이죠. 그리고 대체증이라는 개념이 처음 등장한 해이기도 합니다. 주요 업데이트로는 레이드 채널 정식 출시, 맵돌의 근원, 슈 업데이트, 신맵 피노키오 업데이트, 근본이 넘쳤던 스윗드림 복장, 레젠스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주요 이벤트로는 테런 호러파크 이벤트 진행, YG 콜라보, 남녀대첩 이벤트 진행, 테런 길드 챔피언십 진행, 테런 월드 챔피언십 진행이 있으며 당시 열렸던 행사는 세택에서 테일즈런너 10주년 축하 행사가 열렸었고 10주년 축하 행사에서 테일즈런너 썸머리그와 월드 챔피언십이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축하 공연은 걸스데이가 맡았었죠. 이렇게 2015년을 정리해봤습니다. 2015년은 대체증이 등장한 시즌이긴 한데 당시 부스터의 등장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냥 수많은 업데이트 중 하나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결국 이게 나중에 테런 최악의 사태 중 하나, 보석 사태까지 이어지게 되죠. 그래도 여러 방면으로 연예인과 콜라보를 진행했고 굵직한 이벤트를 많이 진행한 시즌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2016년입니다. 제 기억엔 그냥 그런 기억에 딱히 없는 무난했던 시즌이지만 테일즈런너 입장에서는 다양한 시도를 했던 시즌인데요. 신규 모드와 신규 맵이 미친듯이 쏟아져 나오던 시즌이죠. 주요 업데이트로는 신캐릭터 루시 출시, 강시대소동과 요정의 샘이 정규 맵으로 출시가 됐었고 럼블 업데이트, 하드코어 테마 업데이트, 신캐릭터 미호 업데이트, DJ 문어아빠, 전설의 삼바 카니발 업데이트, 흩날리는 바람계곡 업데이트, 이어달리기 리뉴얼, 챌린지 모드 업데이트, 이상현상 모드 업데이트, 넘버즈 시스템 업데이트, 프리미엄 티켓 업데이트, 팀 닥터헬 연구소 업데이트, 대시점프2 업데이트가 있으며 주요 이벤트는 삐에로 파티 이벤트 진행, 2016 서머리그 진행, 커플리그 진행, 여자친구와 콜라보, 방탄소년단과 콜라보, 테일즈런너 제네시스 베탐 이벤트 진행이 있으며 당시 진행된 행사는 없습니다. 2016년부터 행사는 안 열리고 리그는 PC방에서만 진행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2016년 베스트 업데이트는 그래도 지금까지 엄청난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하드코어 업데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연성 이벤트도 당시에 동접자 5만 명인가? 그 정도 나왔다고 들어서 베스트 이벤트를 줄까? 라는 생각은 해봤는데 실상은 연성으로 베탐 이벤트가 터지면 하드코어 초스피드 가서 자살밖에 하는 게 없었고 서버는 맨날 터져서 이용에 불편이 컸기 때문에 뽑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2017년입니다. 2017년도에는 테일즈런너가 엄청난 업데이트, 모든 유저가 원하는 업데이트를 하겠다고 선포한 바가 있어 모두의 기대감은 엄청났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서버 종료 직전까지 갔던 최악의 시즌이죠. 주요 업데이트는 R 출시, 신맵 잊혀진 등대섬, 심연의 세계 업데이트, 하드코어 닥터헬 연구소, 트레이닝 믹스, 스피드, 샤샤샤, 슈퍼점프 업데이트, 개발자 맵 업데이트, 레인보우 리그 업데이트, 닥터헬 업데이트, 코스튬 업데이트, 보석 업데이트. 주요 이벤트는 개발자 맵 타임어택 이벤트, 이상현상 리그 취업전쟁 진행, 레인보우 리그 본선전 진행, 꽃보다 기사 이벤트 진행이 있으며 주요 행사는 청담 CGV 더 프라이빗 시네마에서 진행된 2017 테일즈런너 간담회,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에서 진행된 2017 패밀리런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2017년도 베스트 업데이트는 레인보우 리그 업데이트입니다. 2021년인 지금까지도 레인보우 리그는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요. 곧 없어질 테지만. 다음은 2018년입니다. 테일즈런너 시즌1에서 시즌2로 넘어간 시즌인데요. 업데이트 내용만 놓고 보면 2017년에 트로짓한 거 커버 잘한 것 같습니다. 주요 업데이트는 점령전 업데이트, 최초 mythology 업데이트, 트레이딩 변경권 출시, 토부기 업데이트, 염색 기능 업데이트, 낚시 기능 업데이트, 팜크래프트 업데이트, 하랑 출시, 라라 출시. 주요 이벤트는 레인보우 리그 시즌 2부터 6까지 진행, 테일즈싱어 진행, 여름방학 이벤트 카오스 제로 진행, 챔피언십 리그 진행, 겨울방학 이벤트 테일즈 아카데미 진행. 진행됐던 행사는 2018년 상반기 서울 부산에서 열린 레인보우 리그 시즌2 본선전과 서울 신논현역 PC방에서 열린 챔피언십 파이널 리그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2018년 베스트 업데이트는 점령전입니다. 토요일 7시만큼은 테일즈런너를 즐기는 유저들이 테런 본연의 재미, 레이싱에 몰두하는 시간대니깐요. 지금까지 테일즈런너를 살린 업데이트 중 하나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물론 하랑과 라라를 잘 뽑아낸 것도 한몫했죠. 테일즈 아카데미 또한 재탕 한 번만 했으면 좋겠다고 할 정도로 재밌었던 이벤트라는 평입니다. 다음은 2019년도입니다. 2019년도는 캐릭터로 시작해서 캐릭터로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라라, 엘림스, 카인, 연호.
이 라인업만 봐도 캐릭 하나만큼은 정말 잘 뽑아냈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19년도 상반기엔 아카데미, 하반기에는 프론티어와 임해망량, 이런 대형 이벤트들이 연달아 중박을 치면서 그동안 희망이 없어 보이던 이 게임에 떡상의 불씨를 피워낸 시즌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당시 진행된 주요 업데이트는 2019년 개발자 맵 업데이트, 만렙 확장, 팜 낚시 추가, 진행됐던 행사로는 서울 부산에서 진행됐던 아카데미 팀 대항전 본선전, 이어서 서울 부산에서 진행됐던 프론티어 팀 대항전 본선전이 있습니다. 2019년 베스트 업데이트로는 캐릭터 업데이트를 뽑을까 했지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모든 유저가 하던 팜낚시를 베스트로 뽑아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팜낚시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2020년입니다. 작년이죠. 물론 시국 영향도 있겠지만 당시 연어와 임해망량, 그리고 이어지는 체이서까지 대박을 치면서 2020년 상반기에 두 번 다시 없을 것 같았던 테일즈런너 떡상기가 찾아옵니다. 테일즈런너 뉴비, 복귀 유저가 미친듯이 유입됐던 시즌이죠. 하지만 2020년 상반기에 맞이했던 떡상에 비해 하반기에는 여러 문제가 곪아 터지면서 많은 문제가 생겼었죠. 주요 업데이트로는 임해망량 2차부터 5차까지 업데이트, 근본 넘치던 메모메모 블럭나라, 앙리성 지하감옥 업데이트, 연금술사 개편, 임해망량 맵 정규 편성, 언더월드 업데이트, 블러디베라 출시, 냐냐소방섬 업데이트. 당시 진행했던 주요 이벤트로는 임해망량 팀 대항전, 예산전, 레인보우 리그 시즌7, 여름방학 이벤트로 테일즈런너 15주년, 앙리성 페스티벌, 2020 개발자 페스티벌, 겨울방학 이벤트 언더월드가 있습니다. 사실 제일 다사다난했던 2020년입니다. 어떤 걸 베스트 업데이트로 뽑아야 할지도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가든 페스티벌이니까 앙리성 페스티벌 업데이트를 베스트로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대를 거쳐오며 테일즈런너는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테일즈런너는 추억 속의 테일즈런너와 많이 다른 모습을 하고 있어 아무래도 옛날 그 테런 특유의 감성은 느끼기 힘들죠. 하지만 먼 미래에서 봤을 때 지금 저희가 즐기고 있는 이 순간의 테일즈런너도 그때가 좋았지 라며 미화할 수 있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재밌게 즐겼던 테일즈런너는 언제인가요? 이유와 함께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